다음은 사진으로 만나보는 전남교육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진도고등학교 동아리 발런타스 학생들이 봉사활동을 전개했습니다. 군내 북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샌드위치 만들기와 석고방향제 만들기를 진행했는데요. 일 학년 학생들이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재료를 준비하고 체험을 도와주며 즐거운 경험을 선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나주 금성고등학교가 전남 청소년 교육정책 제안마당에서 상을 휩쓸었습니다. 금성고등학교 교육봉사 동아리 설리번의 학생들은 각각 세 팀으로 나뉘어 정책 제안 대회에 참가했는데요. 세 팀 모두 본선에 진출해 각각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광양 칠성초등학교가 학생 참여형 학교 벽화 공모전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꿈을 키워가는 행복한 우리들이라는 주제로 자유그림을 제출했는데요. 제출한 작품은 전교생들의 투표를 거쳐 벽화로 옮겨졌습니다. 전남 학부모연합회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북, 꼬꼬북 챌린지를 실시합니다. 꼬꼬북 챌린지는 독서 인문교육 활성화와 지역 학부모회의 독서 활동을 공유하기 위해 계획됐는데요. 지역 학부모연합회나 학교 학부모회에서 실시한 독서 활동 모습을 사진과 동영상 등으로 기록하고 다음 챌린지 지역을 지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학부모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남교육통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